자, 어, 영상으로 이렇게 새벽 기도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삼백 장 우리 같이 하시겠습니다. 삼백 장 내 맘이 낙심되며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면 내 짐을 지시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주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이렇게 주님 앞에 말씀 듣고 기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 영상 앞에 앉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 살면서 힘든 일도 있고 희망도 사라지고, 사라지고 낙심되고 번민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힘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듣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우리에게 찾아와서 힘 주시고 용기 주시는 그 주님을 만나고 그 힘 의지하여서 이 세상의 풍파를 헤쳐나가고도 남음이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들을 때에 깨닫게 하시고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들은 대로 실천하는 가운데 우리의 믿음과 삶이 주님 앞에 더욱더 풍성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시종을 주님 앞에 맡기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어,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어, 성경 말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십 절부터 보겠습니다. 이십이 장 삼십 절부터 이십삼 장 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이십이 장 삼십 절부터 이십삼 장 십일 절까지 자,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사장을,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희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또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 하겠느냐 하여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어, 우리가 그 어제는 어, 지난 시간이죠. 어, 바울이 어, 이제 그 성난 군중들 앞에서 자기의 삶에 대해서 어, 간증을 쭉 해가면서 어, 유대인으로서 어떻게 예수님을 핍박했고 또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 예수님을 만나고 어, 그래가면서 아나니아라는 사람에게 갔는데 아나니아가 하나님께서 어, 자기를 이방인에게로 어, 가라고 하셨다. 어, 어, 그러니, 어, 그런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군중들이 그 말에 완전히 극도로 흥분해가지고 옷을 벗어던지고 막 티끌을 하늘에 날리고 그래가면서 이 그 어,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어, 왜 그렇게 폭발했느냐? 결국 그 군중들의 그 완고함 때문이었다라고 얘기했죠. 바울이 자기 삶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하는데 그것도 들으려고 하지 않고 또 이 하나님의 뜻도 분별하지 않고 또 이방인에 대해서도 자기들의 편견을 가지고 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을 무시하게 된 것이죠. 이 완고함 때문에 이 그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도 알지 못하고 그렇게 됐는데요. 우리도 삶에서 완고함, 이것을 주의하자고 했습니다. 자기만 옳다, 내 생각만 틀림없다라는 교만을 버리고 이 부드럽고 또 열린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고 일을 대하고 그런 우리가 태도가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그 바울의 그 말에 이 군중들이 흥분해가지고 막 옷을 벗어던지고 막 티끌을 공중에 날리면서 이 해를 가하려고 하니까 천부장은 바울을 보호하기 위해서 영내로 다시 바울을 데려가도록 했다가 그 다음 날 공회 앞에 세웁니다. 공회. 어, 공회는 지역마다 작은 공회가 있었고 이 공회는 예루살렘에서 개최된 공회이니까 아마 그 이스라엘 전체를 아우르는 그런 공회였을 것입니다. 우리로 말하면 어, 국회 정도가 되는 거죠. 이제 바울이 그 앞에서 이 나는 지금까지 범사의 양심을 따라서 하나님을 어, 섬겼다. 나는 잘못한 것이 없다. 그래가면서 자기가 이렇게 박해를 받는 것은 죽은 자들이 부활한다라는 사실을 믿는 것으로 인해서 지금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공회원들 중에는 바리새인도 있고 사두개인도 있었는데 이 바리새인들은 부활을 믿는 사람들이었고 이 사두개인들은 부활도 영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활에 대한 믿음을 놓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사이에 이 다툼이 생겨가지고 큰 소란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 소란 중에서 또 잘못하면 바울이 어, 찢기고 어, 이 해를 당할까봐 천부장이 바울을 다시 영내로 데리고 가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영내에 있으면서 보면 바울은 여러 가지 마음도 착잡하고 좀 여러 가지 답답한 그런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왜 이렇게 예루살렘에 왔는데 소란만 계속되는가? 나는 이 소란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되나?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려고 하나? 내가 뭐 사역을 잘못한 게 있나? 뭐 별의별 생각이 다 있었겠죠. 그런데 그렇게 여러 생각이 있었을, 번민하고 있었을 바울에게 이 그날 밤에 이제 주님께서 나타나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이 우리가 좀 집중적으로 생각하려고 하는 구절인데요. 이렇게 말씀하죠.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자, 이 십일 절 이 내용을 보면 우리가 아주 몇 가지 중요한 우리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번민하고 있던 생각이 많았을 바울에게 주님께서 직접 나타나셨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계속 지금 이 예루살렘에 와가지고 계속 어려운 일을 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마음이 굉장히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여러 생각을 하고 있었, 있어, 있었던 바울에게 바로 주님께서 찾아와 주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오시는 분이십니다. 일이 잘 안 되는 것 같고 또 어려움을 당하고 그래서 여러 생각이 많을 때 이 생각 저 생각 그 생각 속에서 어찌할 바 모를 때 그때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바울은 아마 주님께서 오셔가지고 곁에 어, 서신 모습을 보고 놀라기도 했겠지만 많은 위로를 받았을 것입니다. 아, 주님께서 나에게 무관심한 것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나에게 관심을 가지고 찾아오셨구나 하는 마음에 아주 힘이 됐을 것입니다. 바울에게 찾아가신 그 주님은 우리에게도 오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그저 어려움 속에서 번민 속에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고단한 마음과 분주함을 가라앉히고 주여 내게 오시옵소서, 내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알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면 고요한 중에 우리 마음속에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찾아오시는 분이시다. 두 번째, 바울에게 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담대하라고 격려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만나 회심한 후 이제 준비 과정을 거치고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 십오 년여를 산전수전 다 겪고 죽을 위험도 몇 번을 넘기고 매도 맞고 뭐 별일 다 겪었는데 이제 예루살렘에 와서도 보면 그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하니까 아마 바울의 마음은 답답하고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오셔서 담대하라고 말씀하시며 힘 주신 것입니다. 주님은 지쳐있는 사람, 어려워 힘들어하는 사람을 그냥 놔두시는 분이 아니고 찾아오셔서 다시 한번 힘 주시는 분이십니다. 담대하라고 힘 주시고 용기 주시는 분이십니다. 큰 싸움을 앞두고 마음이 참 두려움도 있었을 여호수아에게 오셔가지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그렇게 하셨죠. 또 오늘 본문에서도 바울에게 그렇게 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오셔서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굳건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 안에서 어떤 일이 있든지 주님을 바라보고 담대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있어도 담대하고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힘주시고 담대하라고 격려하시는 그 주님으로 인해서 힘을 내고 어려움을 이겨나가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보면 세 번째로 바울이 지금 예루살렘에서 당하고 있는 그 일을 이 긍정적으로 인정해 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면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지금 바울에게는 굉장히 크게 들렸을 것입니다. 바울은 자기의 그 예루살렘 사역에 대해서 회의가 들었을 거예요. 열심히 진솔하게 그 성난 군중들 앞에서 자기의 경험을 말하는데 사람들은 오히려 자기를 더 배척하고 죽이려 하고 극도로 흥분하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열매가 없었던 것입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서 지금 예루살렘에서의 사역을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열매가 있고 없고는 주님 앞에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닙니다. 얼마나 최선을 다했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주님은 바로 바울에게 지금 눈에 보이는 열매는 부정적이고 그렇다 할지라도 바울의 그 사역 자체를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주님의 일을 하면서 눈에 보이는 성과가 없어서 의기소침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됩니다. 열매는 주님의 영역입니다. 우리는 열심히 씨 뿌리고 물 주고 가꾸고 우리가 해야 할 그 부분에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그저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직분과 우리의 본분에 충실하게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께서 그 자체를 인정해 주시고 열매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바울의 그 겉으로 보기에 실패해 보이는 것도 주님께서는 인정해 주신 거죠.
마지막으로 하나님, 이 바울에게 나타나신 주님께서는 사명의 길을 확실하게 보여주셨습니다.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직 할 일이 남아 있다는 거죠. 로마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것이 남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소동해도 내게 결코 위해를 가할 수 없을 것이라는 점도 분명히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명을 쫓아 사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시간표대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명을 이루기까지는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인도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 사명에 최선을 다할 때 주님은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우리가 맡은 본분, 교회의 사명에 충실하고 최선을 다할 때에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 사람들의 그 죽음의 위협을 피해서 영내에 갇혀있던 그 바울에게 찾아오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오시는 분이십니다. 잠잠히 주님을 바라면서 오셔서 말씀해 주시옵소서. 주님을 기다리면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도 말씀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셔서 담대하라고 하시고 또 우리 사역을 인정해 주시고 또 사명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힘을 얻고 우리도 우리 사명에 충실할 때 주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삶에 주님의 살아계신 능력이 충만하게 나타나게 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주님을 의지하고 이 주님과 동행하면서 승리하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예루살렘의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사람들을 기쁘게 만나고 또 사람들에게 그 자신의 일을 말하고 다녔는데 아무 열매도 없고 성난 군중들의 죽음의 위협밖에 맞이할 수밖에 없어서 참 힘들었을 그 바울에게 찾아오시고 또 그래서 용기 주시고 또 인정해 주시고 또 사명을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도 오셔서 힘 주시고 또 우리의 삶을 인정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또 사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가 어디든지 그곳에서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며 또 하나님과 아뢰며 그런 은혜의 그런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상한 사람을 위로하여 주시고 어려움을 만난 사람들에게 힘 주시어서 주여 바울을 굳건하게 일으켜 주신 것처럼 우리 삶이 주님으로 인하여서 더 일어나고 어, 활기찬 삶, 복된 삶, 능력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을 지켜주시고 겸손하고 용기 있고 지혜롭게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